화이팅! 왜 저만 나오는 거예요? 촬영 찍는 거죠?
<laughs> 네.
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? 아, 예. 밥 먹는데 왜요?
어느 중소기업의 점심 식사.
합석해야 돼요?
<laughs>
아, 이거 보리사님이 다 만들어 왔는데 저는 합석해서 이거 하나 넣고 먹고 있습니다. 라면 하나 먹고 빨리 일하려고 했는데, 예, 맛있는 게 있네요.
아니, 요즘에 구매대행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이 궁금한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소식을 전달받았습니다.
밥 먹다 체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밥 먹고 있는데 또 일 얘기야.
그분들의 궁금증을 좀 저희가 풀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큐 앤 에이 타임을 한번 만들어봤어요. 실제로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 정말 기초적인 질문부터 해가지고 디테일한 질문까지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, 오늘은 또 처음 하는 큐 앤 에이 타임이니까 좀 기초적인 거 몇 가지 질문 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세요?
예, 말씀하세요.
네. 그래서 정말 기초적인 거 먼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질문이 구매 대행이랑 브랜드 구매 대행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.
구매대행은 해외 구매대행의 준말 아니에요? 해외 구매대행은 모든 나라를 다 하는 구매대행인 것 같고, 해외 구매대행 안에 브랜드 구매대행이 있는 것 같네요. 브랜드 구매대행이면 비브랜드 구매대행이 있을 거고, 비브랜드는 보통 중국 얘기하는 거고, 브랜드 구매대행은 중국 이외의 모든 나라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콩고도 브랜드 구매대행이에요?
콩고 안에 자국 브랜드가 있거나 아니면 외국산을 콩고에 제조해가지고 오이엠 방식으로 판매를 한다거나 뭐 그럴 수 있죠. 콩고 구매대행 안 해봤는데 해봤어요?
<laughs> 한다면.
아, 사실 통신 판매업으로 궐련 담배는 못 팔잖아요.
네.
쿠바산 시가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에서 그렇게 판매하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.
오, 맞아요.
예, 예. 저도 궁금해가지고, 그러니까 담배가 궁금하다는 게 아니라 유통 과정으로 들어온 게 어떻게 수익을 남기는지 궁금해서 찾아본 적이 있어요.
네, 네. 브랜드 구매 대행은 이제 뭔지 알았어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는 건데 이미 회사에서 나온 제품들인 거잖아요. 그런 물건들을 내가 팔아도 문제가 없는지.
비브랜드랑 브랜드 구매 대행의 차이점이 있잖아요.
네.
비브랜드 구매 대행은 지재권 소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긴 하죠. 근데 브랜드는 그에 비해서 지재권, 상표권 소송이 어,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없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조사를 해보니까 브랜드 구매 대행이라고 지재권 문제가 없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. 왜냐면 지재권이라는 거는 지식재산권, 그러니까 사진 관련된 거잖아요. 브랜드 상품은 자기들 상품 잘 만들어가지고 사진 찍으니까 찍은 상태에서는 그걸 자기들 재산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근데 문제는 그거지. 되게 유명한 브랜드에서 우리 일개 업자들을 처단하지 않는다는 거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랑드 사이다가 있어요. 어디고 이거? 동아에서 우리 같은 일반 개인 사업자를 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뭐 해외로 들면은 우리 유럽 구매 대행 하니까 이거 이거 아 이거 일본 건데, 소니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큰 회사잖아요. 그런 큰 회사가 우리 개인 사업자를 조지지 않는다는 거죠. 오히려 같은 문제는 있어요. 비브랜드나 브랜드나 똑같은 지재권 문제는 있는데 브랜드 상품은 안 조지니까 당장에는 가능하다.
근데 이거를 가지고 어 그러면은 둘 다 불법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? 근데 다 이게 사업을 하다 보면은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법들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돈 버는 방법이 있으면 진행을 하는 거죠. 근데 이게 좀 위험한 얘기 같은데, 이런 거를 근데 사실 초보자 때 알고 들어오는 것보다는 모르고 들어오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모르는 사람이 용감하잖아요.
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선 시작해보면 되겠네요.
음. 음.
경험으로 쌓이는 게 많잖아요. 뭐 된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.
진짜 극초보이신 분이 자기는 외국어도 못하고 토종 한국인이어서 한국말만 할 수 있다. 외국어도 못하는 내가 어떻게 외국 상품을 팔 수 있나.
저는 한국말을 잘 못해요. <laughs> 외국말뿐만이 아니라 한국말 잘 못하고, 정사장이 글 쓰면은 사투리 다 티 나온다고 그러고, 그 현지 사람들은 뭐 저랑 소통이 되겠어요? 애초에 안 되는데 저도 뭐 번역기 다 돌려갖고 하는 거고, 최첨단 에이아이 시대라고 다 메일로 하고 댓글 날리고 구글 번역 잘 돼 있고, 저는 진짜 지금까지 독일 구매 대행을 했지만 독일어는 Hallo하고 자밖에 모릅니다.
독일어로 감사합니다 뭐예요?
Danke. 나도 지금 번역기 써서 돌리니까 자주 하는 표현밖에 몰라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죠. 네.
독일 사람들도 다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사람들도 결국에는 번역기 쓸 거고 다 같이 번역기로 소통을 하면 된다.
그 이태리 사람들 번역기 쓰다가 저한테 걸린 적 있어요. 저한테 번역기 쓴다고 <laughs> 더니 니도 번역기 쓰지 그러니까 나도 이태리 사람이야 뭐 이러더라고.
내가 온라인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걸로 갈지 방향을 잡아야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비브랜드, 브랜드 구매 대행 또는 명품 구매 대행, 이것 중에서 그 선택의 기로에 놓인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조언이 있으실까요?
음. 하나만 잡고 가서 쭉 하면 되겠다는 좀 생각이 있는데, 근데 이게 사업상 위험이 요소가 있는지 좀 따져봐야 돼요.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명품 구매대행도 있고 구매대행도 여러 가지가 있고 국내 위탁 이런 것도 있고 제조 사입도 있는데, 처음에 온라인 사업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위탁을 할지 제조를 할지 사입을 할지 이런 생각들을 먼저 해야 돼요. 구매대행이 좋다 해갖고 팔랑귀가 해갖고 이렇게 따라가지 말고 하고 싶은 사업이 뭔지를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처음 시작하기에는 위탁이 좋을 것 같아요. 제조나 사입은 돈이 들어가니까. 솔직히 딱 까놓고 말해서 여기서 돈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? 돈 있으면 내 유튜브를 안 보지. 이재용이가 보겠어요? 안녕하세요 이재용 씨. 봐요? 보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. <laughs> 돈 없는 사람들이 하기 제일 좋은 게 위탁이에요. 위탁 중에서는 국내 위탁이 있고 해외 위탁이 있는데, 해외 위탁이 곧 구매 대행이에요. 저는 구매 대행 채널이니까 구매 대행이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국내 위탁 도매꾹에서 하는 거 다 해봤어요. 그리고 다른 일반적인 그런 도매몰이 아니라 폐쇄몰에서 하는 것도 해봤어요. 제품 하나당 백 원씩 남아요. 정말 그런 게 되게 크거든요. 유럽 구매 대행만 해도 마진율이 거의 이십 퍼센트, 최저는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, 아이템 잘 잡으면 삼십 퍼센트, 제가 많이 남긴 거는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까지도 돼요. 그렇다는 거는 일단은 백 원 뛰기는 안 한다. 저는 최소 마지노선이 옛날에 처음 시작했을 때는 혼자 하니까 만 원이었고, 지금은 발주 직원들이 있으니까 한 오천 원, 사천 원도 먹거든요. 그 기준에서는 어, 가성비가 되게 뛰어난 사업이 아닌가. 좀 위험하지도 않고 가성비도 뛰어나고.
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, 결국에는 구매대행 장점을 얘기한 것 같긴 한데 제가 위탁으로 시작했으니까 그렇게 좀 안내를 드리는 거고, 이 온라인 사업에 대한 거를 조금 파악을 한 다음에 제조나 사입 부분으로도 넘어가도 되죠. 그리고 명품 구매대행, 뭐 명품 병행 수입 이런 것도 넘어가도 되고, 돈 들어가는 거니까. 뭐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이 명품 사입해가지고 한다고 해서 뭐 할 수 있어요? 판매 못해요. 일단은 기초부터 다지고 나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. 진지하게 대답을 했네요.
근데 그것도 있잖아요. 사업을 요즘에 삼십 대 분들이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 네.
근데 요즘에 아시다시피 뭐 학자금 대출이다 삼십 대 넘어도 모은 돈이 없대요.
네.
근데 사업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사업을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구매대행 사업은 또 자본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.
구매대행 사업은 카드만 들어가요. 처음에 한도가 적게 나오는 건 백만 원이었고 많게 나오는 건 한 삼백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, 그때 처음에 카드 한 세 개 정도 발급해갖고 시작했고, 이렇게 되는데 제가 무슨 자본이 있었나요? 아니요. 저는 대출받고 시작했기 때문에, 그리고 카드로 시작했기 때문에 진짜 이게 천장이 없는 사업 같기는 해요. 옛날에는 반지하에서 생활이 힘들다고는 생각 안 했는데 어쨌든 반지하에서 탈출하게 한 것도 이 구매대행이라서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하나를 딱 잡아서 뭐 브랜드 구매대행, 비브랜드 구매대행 모르겠어요. 자기가 열심히 할 거 딱 하나만 잡아가지고 쭉 나가고, 브랜드 구매대행 해갖고 하나 성공했어. 그러면은 다른 거는 또 노하우가 있으니까 더 잘할 수 있어요. 그런 식으로 해야지. 제가 반대하는 거는 브랜드, 비브랜드, 국내 위탁 다 같이는 하지 마요. 아니 하나라도 제대로 해야지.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다 같이 해갖고 뭘 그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아, 실제로 자기가 뭐 제조에 있었다거나 아니면 이런 유통사업을 해봤던 분이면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 그게 아닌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하나만. 하나 고르기 힘들면 그 유튜버들 많잖아요. 그 중에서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가세요. 그게 좋은 게, 옛날에 수학 강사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자기 수업을 듣는 사람 중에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성적이 잘 나온다. 그렇다는 거는 그런 마인드적인 얘기인 것 같긴 하거든요. 유튜브에서 한 사람 딱 잡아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저를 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. 저는 얼굴도 그렇고 말투 때문에 저를 선택 안 하는 사람도 많거든요. 제가 느끼기에도 우리 수강생 중에 저한테 빠져가지고 이 사업을 열심히 하는 사람도 봤어요.
네.
요즘에 그런 말도 많이 듣긴 했어요. 온라인 사업이 부업으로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진짜로 부업으로 정말로 가능한 건지. 하루에 직장 갔다 오면은 많아봐야 세 시간, 네 시간 활용할 수 있는데 그게 진짜 부업으로 가능해요? 라는 얘기를 진짜 의심적으로도 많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
부업으로 가능하죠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. 여기 오른쪽 상단에 하나 다리를 드릴 텐데, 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업으로 하는 게 한계는 있어요. 현업에서 지금 직장 다니면서 직장 봉급도 있으니까 부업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한계치가 있어요. 진짜 인생을 드라마틱하게 바꿀 정도면은 전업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게 아니라 추가적인 수익을 원한다 그러면 부업으로 성공할 수 있죠.
왜냐면은 저도 뭐 그런 얘기를 하지만 의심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.
근데 의심하는 사람들은 뭘 해도 의심할 거예요.
이게 진짜 내가 하고자 하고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나오는 성과이다 보니까 열심히 하시면 그만큼 나오죠.
근데 진짜 부업하다가 졸라 잘 돼가지고 때려치우고 전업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, 제 주변에는.
맞아.
그 사장님들 다 뭐야 그러면. <laughs>
뭐 최근에도 그런 분이랑 또 식사도 하셨잖아요.
대기업 때려치우고 와가지고 그날 소고기값 백만 원 나왔어.
그렇죠. 또 너무 잘하시고 계시고 지금. 백만 나왔어요. <laughs> 냉면.
그분들이 소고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난
아.
<laughs>
호기롭게 갔는데 그렇게 비쌀 줄 몰라.
아, 근데 그때 비싸긴 한 게 냉면이 막 이만 원 막 이랬던 것 같은데.
맞아요. 짜파게티 하나가 만 팔천 원이었나?
맞아요. 표정이 안 좋아.
돈 벌면 뭐 하냐고. 난 지금 라면 먹고 있는데 소고기.
라면? 그 식사하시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. 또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초보 사장님들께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지금 이 콘텐츠 제가 처음 받아보는데 계속 할 거예요?
네! 왜냐하면은 우리 사장님들께서 궁금하신 내용들은 계속 계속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.
그럼 밥 먹을 때마다 찾아오는 거예요?
어, 그럼 이 컨텐츠에서는 마무리 인사 같은 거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런 걸 해야 돼요?
하면 좋지 않아요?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맞아요.
아니, 나 독일 안 할래요.
<laughs>
한국 구매대행 할래요. 안녕히 계세요 하면 되잖아요. 다신 이제 이 컨텐츠 예, 못 볼 겁니다.
아, 그래도 어차피 그 편집해 주시더라도 당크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 안 돼요?
다 같이 셋이서 그럼 당 갑시다.
제스처가 뭐 따로 없는 거죠?
감사합니다, 그거 아니에요? 아니면 요즘 이거, 이거잖아요.
방금
당크 이것도. 당크 이거 핫 아니에요?
갸루, 갸루상
이, 그, 이 뭐예요?
뭐죠?
V예요, V예요.
아, V. 당.
어?
끝!
<laughs>